자, 칠 번입니다. 어, 직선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무슨 축에 대하여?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. 그 말은 y 대신에 얼마를 넣자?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된다. 그래서 이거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면은 자, 마이너스 y 이꼬르 이 엑스 마이너스 삼, 다시 말해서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요렇게 적을 수 있죠. 자, 그래서 뭐 직선 굳이 그린다면은 뭐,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요렇게럼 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뭐가? 요 직방이요. 그때 어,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 L이 요 빨간 녀석이랑 수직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 친구 L. 자, 이걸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? 요렇게럼 그려지겠죠. 요렇게 요렇게 수직이 되게끔 그렸습니다. 자, 얘가 수직인데 요 위에 한 점이 몇 콤마 몇이다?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를 알 수가 있죠. 어떻게 해요? 자, 요거 빨간 녀석의 기울기는 얼마다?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파란 녀석의 기울기는 얼마다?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얘는 얼마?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파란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가지 요소가 다 들어가 있죠. 기울기와 위에 한 점. 그래서 y는 그 다음에 얼마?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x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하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이 파란 녀석 직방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사다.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